샵 가수 진성, 황영웅 작곡곡 완성. 역대 가장 눈물겨운 노래. 가수 진성이 황영웅을 위해 작곡한 곡을 완성했다고 밝혔다. 데모를 듣고 진성 선배는 주머니에서 수건꺼내 눈물을 닦았다. 황영웅은 내 소원을 성취했다. 이번 곡은 진성과 황영웅의 절친한 가족관계를 인정하는 노래로, 진성은 황영웅을 자신의 아들로 여기며 황영웅도 항상 진성 선배님을 본보기로 삼고 있다. 진성이 신곡 작곡에 매진하고 있다고 두 달 전 밝혔고, 이번 신곡은 황영웅을 위해 작사한 곡이다. 어제 진성 선배님은 이 곡을 끝내고 황영웅과 녹음 중이라고 하셨다. 곡의 내용은 진성 자신의 청춘 시절 이루지 못한 꿈을 이야기하는 것으로, 황영웅이 노래를 통해 자신의 모든 감정을 표현할 수 있다고 믿는다. 진성은 이 곡의 데모를 처음 들었을 때 울었으며, 황영웅은 좋았던 기억이 떠오르는 감정을 노래했다고 한다. 녹음을 마친 후 6월경 음원이 공개될 예정이다. 한편, 최근 확인되지 않은 관계자에 따르면 MBN 새 예능 프로그램 제작진은 황영웅이 매니저에게 연락해 이번 방송에 불타 탑세븐과 함께 출연하자고 섭외했다. 이날 일부 팬들은 손태진 없이 MBN 오너의 탑세븐 멤버 6명과 함께 황영웅의 모습을 드러내는 모습을 목격하기도 했다. 이에 황영웅이 MBN과 재회했다는 소식은 더욱 실감이 난다. 저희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채널을 구독하여 엔터테인먼트 산업에 관한 최신 뉴스를 받아보세요. 다음 뉴스레터에서 뵙겠습니다.